달력 형태에서 뜯어내지 않고 먹고 놀고 자고 먹놀잠 아기의 하루가 되죠. 마이크로 미싱 작업을 했어요. 낱장으로도 활용 가능하시다는 거. 이렇게 깔끔하게 뜯기고요. 핵심 꿀팁을 얻으시고 좀 더 깊이 있게 보시려면 큐알코드랑 연재글로 가셔서 보시면 됩니다. 주요 기점을 오십 개를 뽑아냈고 센스 있는 멘트를 붙였어요. 통잠으로 통하였느냐? 잘 들인 잠습관 열보모 안 부럽다. 또 굿바이 밤수, 밤수 안녕. 잠투정은 이제 그만. 어, 밤낮 구분 성공. 주요 기점에서 사진을 찍어서 성취감을 느낄 수 있게끔. 네, 똑게육아는 사랑입니다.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여러분들 모두 모두 너무너무 멋져요.